네, 법원 행정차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예.
어, 다음에 두 가지 발언을 보겠습니다.
김성욱 남자? 김성욱 남자.
하나는 당시 검찰청 기자였던 기자 출신인 김만배와 개인적인 친분이 없다라고 윤석열 대선 후보가 어, 얘기를 한 거고요. 또 하나는 어, 성남시장 산하 기관이었던 그 기관 직원에 대해서 김문기와는 개인적으로 몰랐다. 이렇게 이재명 후보가 발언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은 대선에서 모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상 윤석열 후보가 개인적인 친분이 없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상 개인적으로 김만배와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정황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친의 연희동 주택을 김만배의 누나가 매수를 했고 또 박영수 특검이 법조 기자들에게 수사팀장 누가 좋을까 했더니 김만배가 석열이 형 어때요? 라고 대답했다는 보도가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황을 볼 때 윤석열 후보가 김만배를 개인적으로 알만한 정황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어, 개인적인 관계나 친분 유무는 스스로의 평가 내지는 의견 표현에 불과해서 구체적 사실 적시로 보기 어려워서 허위성에 대한 인식이 없다라고 무죄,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재명 대표는 하위 직원이었던 김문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알지 못한다. 방송사 인터뷰에서 앵커가 혹시 김문기를 개인적으로 좀 아시나요? 이렇게 질문했더니 개인적으로는 알지 못한다라고 한 것에 대해서 사실상 주변을 탈탈 터는 수사를 해서 허위 사실이다라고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근데 사실 윤석열 후보에 대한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김문기를 넣으면은 사실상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가 불기소라면 검찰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재명 후보도 불기소를 하는 것이 검찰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서로 다른 잣대를 댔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후보는 무죄, 이재명 후보는 징역 이 년 구형. 이러한 검찰의 이중잣대가 과연 정당한 것인가? 이게 지금 현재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이재명 후보도 김, 윤석열 후보에 대한 그 검찰의 잣대에 의하면 당연히 불기소가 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이것을 어떻게 징역 이 년이라는 중형을 구형하는지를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검찰이 정치적으로 이 사건을 보고 불공정한 잣대를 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사건을 수사했던 검사가 이 검찰의 고발인 측에 대한 참고인 조사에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이 <clears throat> 몰랐다, 기억나지 않는다는 것은 피고발인의 주관적인 인식의 영역인데 이것을 허위라고 볼 만한 근거가 있느냐. 그러니까 수사한 검사조차 이 사건은 어, 주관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허위라고 보기 어렵다라는 그런 판단을 초기에는 가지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사건에 대해서 그동안 이 대법원에서도 이 유사한 사안에 대해서 판결을 많이 했습니다. 대법원의 경우에는 공직선거자 후보가 토론의 과정에서 한 발언을 이유로 공선법으로 처벌하는 것은 신중을 기해야 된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허위 사실을 드러내서 알리려고 하는 것, 그런 의도에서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공표하고 표명한 것이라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것은 허위 사실을 보기 어렵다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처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법원에서 그동안 공선법의 허위사실 공표에 관해서 여러 가지 어, 판례를 비교할 때 검찰의 징역 이 년의 구형이 과연 합당한 것인지 이례적인 것이 아닌가 이렇게 여쭙겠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예, 위원님 말씀 취지는 제가 잘 이해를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시해 주신 그 문헌 자체만 보면은 좀 어색해 보이는 그런 부분도 어, 눈에 보이긴 합니다만은 잘 아시다시피 이제 어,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수백 수천 페이지 되는 많은 기록을 다 보고 또 많은 증언을 다 듣고 거기서 큰 맥락을 가지고 어느 쪽이 진실인지 아닌지 또 그 말의 취지가 무엇인지를 다 밝혀서 그 유무죄를 가리고 또 양형을 가리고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런 전체를 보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좀 가볍게 말씀드릴 사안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검찰의 이 징역 이 년, 이 사안에 대해서 징역 이 년 구형은 그간 검찰이 이런 정치인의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해서 내린 구형량 그 범위하고도 비교했을 때 현저한 차이가 납니다. 이천이십 년, 아, 이십 대 총선의 공직선거법 허위 위반 사실 검찰의 구형의 예를 보면 어, 대부분 벌금형 구형입니다. 대부분 벌금형 구형이고, 어, 그리고 법원의 최종 결과는 대부분 무죄 아니면은 벌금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선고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대 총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찰은 대부분 벌금형을 구형했고요. 법원의 최종 결과는 대부분 무죄 아니면 벌금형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징역형 구형을 한 사례는 이 기부행위라든지 금전의 문제점이 있었을 때에 어, 그런 중형일 경우에만 어, 그런 징역이 구형된 사례가 있고요. 검찰이 징역 이 년을 구형한 사례는 난 이병철 삼성회장의 양자다라고 대선에서 허위사실을 공표했던 허경영 전 대선 후보의 경우에 어, 이 년을 구형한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와 관련해서는 검찰도 그동안 대부분 벌금형을 구형했고 법원도 이 판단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게 이 일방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허위사실을 공표한 경우에
네, 일 분 더 드리시죠.
<clears throat> 허위사실 공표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 사안에 대해서 지금 김문기를 개인적으로 모른다. 그것도 대법원 판결처럼 토론회 중에서 앵커의 질문에 대해서 김문기를 개인적으로 아느냐라는 그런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모른다고 한 그 사실이 과연 징역 이 년을 구형할 만한 중범죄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치적 의도가 있고 불공정한 잣대가 아닌가. 더구나 비슷한 내용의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스스로 불기소 처분을 한 검찰이 이 징역 어, 이 년을 구형했다는 것은 이것은 정치 검찰의 매우 불공정한 잣대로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사례에 비추어서 과연 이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사례가 다른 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어, 객관적이고 또 공정한 잣대라고 보이는지.
예, 위원님 말씀처럼 일반적으로 이제 허위사실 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법원에서 굉장히 엄중하게 그 유무죄를 판단하는 것이 일반적 경향으로 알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검전이 수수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에 있어서 양형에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 이런 것도 일반으로서는 이제 어, 제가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뭐 최종적으로는 이제 그 사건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 그리고 사건의 실체를 보고 아마 잘 판단해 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